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2년 1월 8일 토요일입니다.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또 어떤 것이 진짜로 믿는 행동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역시 그와 같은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가 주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13절부터 21절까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통하여 주어지는 영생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1절부터 12절까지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바리새인으로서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아주 그 당대 예수님 시대에 이 어떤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어떤 모임의 회원이었습니다. 아주 똘똘한 사람이었고 아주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요한복음에서 상징적 장치를 고려할 때 밤이라는 것은 니고데모의 영적 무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외향적으로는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아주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회원이면서 똘똘한 사람이면서 지도자였지만 아직 마음에는 영적 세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세계에는 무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니고데모의 어법을 통하여 우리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2절에서 우리라는 용어를 씁니다. 예수님과 자신을 우리라고 표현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 반하여 3절에 구분을 합니다. 내가, 너, 당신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육적과 물적과 영적인 모든 세계를 알고 있었지만 이 지도자였던 니고데모는 물질의 세계밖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영적 세계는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니고데모는 바리새인 지도자로서 유대교 전통 모세의 종교의 회당의 대표자로 예수님께 토론을 하고자 왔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AD 90년 유대인들과 초대교회 성도들 사이에 갈등이 많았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무엇인가? 어떻게 믿음을 얻는가? 대화 핵심의 내용은 3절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여기에서 다시 나지 않으면은 다른 해석으로 보면 위로부터 나지 않으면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나지, 이거는 거듭남, 중생이죠. 헬라어로는 아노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로부터, 두 번째는 새롭게, 처음부터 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위로부터라는 뜻은 공간적 이동의 의미를 뜻하고요. 새롭게 처음부터라는 것은 시간적 의미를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중적 의미를 모두 적용할 때 다시 나지 않으면으로 번역을 한 것이죠. 니고데모의 거듭남, 다시 태어남의 이해가 아주 좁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무지하다는 것이고, 그래서 밤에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육신적 다시 태어남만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어머니의 뱃속에 다시 들어가서 태어날까요? 시간적 의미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는 5절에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다고 이야기합니다.
침례 요한이 침례를 줄 때 나는 물로 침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물과 불, 성령으로 침례를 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5절에서 단언합니다. 2장에서 침례 요한이 이야기한 메시아의 침례 사역에 물과 성령으로가 나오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기서 물로 태어남은 과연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는 육신적 출생을 상징적으로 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서에 기초를 둔다는 믿음으로 다시금 근원을 조사하여 보고자 합니다. 구약적 배경에 살고 있었던 초대교인들을 상정할 때 새롭게 해석할 수 있는데 에스겔 36장 25절 27절까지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맑은 물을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며 너희의 온갖 더러움과 너희가 우상을 새긴 모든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어 주며 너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마음에 새로운 영을 주며 너희 몸에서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갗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며 너희 속에 내 영을 주어 너희가 나의 모든 율례대로 행동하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내 모든 규례를 지키고 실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절을 보면 물이라는 뜻은 죄 씻음으로 정결케 하는 맑은 물, 즉 상징입니다. 어쩌면 침례, 물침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은 그럼 무엇입니까? 마음으로 새롭게 되는 약속된 종말론적 상징입니다. 이거는 오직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에스겔의 예언적 모습은 초대교인들에게 주 30년 이미 예수님이 구속적 사역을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물과 성령의 다시 태어남은 다른 두 가지 일이 아니라 한 가지 일인 것입니다. 단지 한 가지 변화에 대한 두 가지 내면과 외면의 해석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성령의 역사를 바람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체험적으로 알 수 있지만 통제를 할 수 없습니다. 성령 역시 성령의 체험을 알 수 있지만 인간이 그 성령을 어찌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영향력은 인간이 분명하게 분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주도적으로 의도하신 대로 이끌고 간다는 것이죠. 마지막 부분에 예수의 말이 우리라는 말로 변화되었습니다. 11절입니다. 니고데모의 언어입니다. 예수님은 10절에 니고데모의 무지를 지적하면서 이제 너도 다시 태어남에 대해서 알고 있지 않느냐. 이제 알려줬다는 것이죠. 하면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른다고 하지 못합니다. 12절에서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라고 질문합니다. 땅의 일과 하늘의 일을 대조시킨 것이죠. 땅의 일은 육체적 출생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까 중생에 관련된 이야기할 때 처음 태어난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예수가 땅 위에 있으면서 하늘로부터 난 것에 대해 설명하니 역시 그것도 땅의 일이 되었습니다. 이중적 의미가 있는 것이죠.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둘 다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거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3절에 그런데도 예수는 하늘의 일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내용 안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유대인에 대한 분명한 답변이 들어있습니다. 주 90년 유대인들 너희들의 그 열심, 회당에서 초대교회 성도를 내쫓은 일과 열정, 아직도 율법을 준수하며 메시아를 기다리는 데 헛수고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벌써 주 30년간의 삶을 통하여 위로부터 난 것을 이 땅에 보여주셨다는 것이며 초대교회 성도들도 위로부터 났다고 삶을 통하여 증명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의 일은 하늘에 갔다 온 자만이 알 수 있듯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승천을 통하여 다시 하늘로 13절에 올라가셨습니다. 14절에는 수난 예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민수기 21장 4절과 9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구리뱀을 든 사건과 비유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영광을 상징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요한복음의 독백적 가르침입니다. 요한복음 이 기록했던 저자가 스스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지, 맞아, 그거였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한 건 이거였어. 이렇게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삶을 상징적으로 또한 해석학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의 변화는 온전한 변화입니다. 하나님을 소망하고 이 땅 안에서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변화의 물결입니다. 내면과 외면이 변화되는 삶, 이런 삶은 하늘에서부터 옵니다. 주 1세기 전통 유대인들은 구약의 제사, 정결의식의 형식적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걸어가신 의와 진리의 길을 소명적으로 날마다 걸어가는 삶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부르심, 그리고 내면의 변화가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만이 그 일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물과 성령의 길은 모든 삶의 구조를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직도 물, 세상의 규칙과 인간 관계에 의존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심지어 성도들까지도 그렇습니다. 성서가 이야기하는 예수의 삶은 들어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며 그래서 더욱 하늘이 명하는 성령의 거듭남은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서의 기준을 예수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평생을 살아갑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성령의 일을 알기나 할까요? 아무리 외쳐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변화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거듭남이 없는 신앙생활이 왜 형식적이고 가면적인지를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으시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샬롬!